반드시 챙기셔야겠는데요. 현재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고 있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영동과 산간 지역에는 눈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체로 동쪽 지역은 지역에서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또 오후부터는 강한 바람 때문에 중국에서 황사가 발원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내일 오전에 서해안을 중심으로 약하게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하는데 팬분들도 받으실 수 있겠죠?
네, 팬미 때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즈 선수 오늘 야라가스 조합
내리고 있고 곳곳에 시간당 30mm 이상 거세게 쏟아지는 곳도 있습니다. 전국이 미세먼지 나쁨 수준 보이겠고요. 충청지방 중심으로 매우 나쁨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동해안을 따라 건조주의보 발효 중입니다. 화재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부분의 해안에 강풍특보가, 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사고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의 양은 5mm 정도로 적겠습니다. 공기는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 보이면서 깨끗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충북과 부산, 울산에서 나쁨 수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광주 32도, 대구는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어오면서 해소되겠고 찬 기운이 강해서 내일 아침에는 반짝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오후부터 충남 서해안에, 밤부터 호남지방과 제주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에 여는 JTBC 뉴스 아침엔 57분 날씨 정보로 출발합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낮 기온 어제보다 더 오르겠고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와, bottom은 물론이고요. 뭐 미드도 편하고 top도 편하고 그라가스가 정말 오늘 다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침까지 서해안과 남해안, 중부지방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경기 소감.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 서울과 전주 34도, 대구는 36도까지 치솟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엔 1분에 뵙겠습니다. JTBC 뉴스 아침엔 57분 날씨 정보로 출발합니다. 서울 등 서쪽 지역 중심으로 폭염주의보 발효 중입니다. 낮 기온 어제보다 더 오르겠고요. 비는 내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모레까지 영남 지방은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JTBC 뉴스 아침엔 57분 날씨 정보로 시작합니다. 조금씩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나고 있지만 아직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아직 동해상에는 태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계속해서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 같아요?
네, 조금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깔끔하게 1, 2세트 모두 가져갔습니다. 오늘 1세트, 2세트 모두 첫 번째 밴 카드로 죄송합니다. 렉사이를 선택을 하셨어요. 네, 상대가 가져가면 까다롭다고 생각을 하셨나요?
동해안과 대구 지역 중심으로 건조주의보 발효 중입니다. 화재 사고 없도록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7도, 광주와 대구 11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화요일 아침엔 1분에 뵙겠습니다.